안녕하세요. 파이터입니다. 9월 16일 어제 금요일자 야간 방송 나스닥 선물 거래 방송에 대해서 제가 짤로 한 10분에서 15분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매도 어떻게 하고 수익을 어느 정도 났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수익은 170만 원 정도 수익을 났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본장 시작하면서 아마 매매를 시작한 것 같아요. 자, 본장 시작하면서 일단 골드는 1668.90달러에다가 일단 하나를 매수를 골드는 해놓고요. 나스닥 본장 시작하면서 자, 지금은 보시면 30분 봉도 기준선 밑에서 검은막대 진행 중이고 5분 봉도 기준선 밑에서 진행 중입니다. 매도로 가야 되겠죠. 자, 나스닥은 매도 관점에서 가야 되고 골드는 별로 신경을 안 씁니다. 얘는 밑에서 받아놓은 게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한번 매매를 한 것 같은데요. 자, 매수를 밑에서 매수를 살짝 했었어요. 그렇죠? 매수를 822짜리 그래서 살짝 매수를 해서 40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다시 빠지죠. 완전히 하방적으로 돌아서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날은 제가 요 그저께 수익 손실 800 정도 900 정도 수익은 손실난 거 이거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 정도에 뭐 400, 500 이렇게 수익을 나다가 이렇게 한 번 맞을 때 이렇게 1300까지 맞았다가 940만 원까지 복구하고 나서 제가 그냥 그만뒀거든요. 매매를. 요래는 매매가 안 되는 날은 이렇게 걸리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라고. 여기서 계속 붙들고 있다가 뭐 2000, 3000 그냥 까먹으니까 그런 거 이제 말씀드리려고 제가 그 영상을 보여드린 거고요. 골드는 좀 올라와 가지고 수익권으로 좀 오고 있는데 나스닥 매매를 아직까지도 제가 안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골드를 어느 부분이야? 골드를 75만 원 정도 이제 70만 원 정도에 청산하고요. 골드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스닥에 좀 집중을 하려고 이제 나스닥 매매를 하는 거죠. 치고 올라올 것인지. 이쪽에서 매도 자리가 맞는데, 나스닥을 매매를 어디 부분에서 좀 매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매수를 기본적으로 매수를 살짝 잡았어요. 875 자리에서 매수 잡고 29만원 정도 수익을 내고 마무리했고요. 그러니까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가지고 짧게 이렇게 방향은 하방이지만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짧게 매수 들어가서 먹고 나온 거고요. 다시 93자리에서 매수를 하나 들었는데 아마 이거 여기서는 약간 손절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다시 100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본전에서 여기 끝냈어요. 나스닥은 짧게 짧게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51자리에서 매도를 했는데, 매수를 했는데 다시 본전 자리에서 정리를 하고요.
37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는 좀 손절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네, 여기도 본전자리 와가지고 다시 정리했네요. 하방적으로 이제 완전히 돌아서는 것 같은데 매매가 그렇게 뭐 여기는 어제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매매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매수를 830짜리에서 매수를 했네요. 그래서 한 50만원 정도 수익 내고 나온 것 같은데, 52만원 정도 수익 내고 50짜리에서 정리를 하고, 그래서 어제는 170만원 정도로 수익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단 하방 여기 위쪽에 900짜리가 매도하기 참 좋은 자리였어요. 근데 제가 매도를 못했어요. 여기는 타이밍. 어떻게 보면 지금 골드 쪽에서 수익을 좀 났기 때문에 나스닥 쪽에 신경을 좀 못 썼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에 골드 쪽에서 좀 시세가 날 거라고 좀 예상을 했었는데 일봉상으로도 그렇고, 근데 그렇게 큰 시세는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하고 이제 나스닥에 좀 집중을 했는데, 그래서 어제는 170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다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저는 매수로서 수익을 좀 냈는데 매수보다는 매도 쪽이 더 유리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